공약대로 하는 거 어디 있던겨? 공약대로는 한 번도 못 봤다. 스포츠가 그 말하면 내 삶이라 하고만 쳐다만나.
혹시 마음에 드는 공약이나
그 말 하나 많아요. 기대를 안 하니까 실망할 것도 없고 믿을 것도 없는.
선거로 같은 되고 나면은 거짓말이라.
이게 전체 흑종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나오시죠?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매일에서 나왔고요. 저희가 이제 이 후보님 공약을 가지고 시민분들한테 저희가 질문을 던졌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시민분들이 후보님한테 궁금하신 질문을 저희 영상으로 담아왔거든요.
예. <laughs> 예.
한번 보시겠어요?
예, 예, 예. 아.
코로나 민생법 같은 거는 개인 사업자들을 많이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해당은 안 되지만 많이 어려우신 것 같아서. 네.
코로나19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도 많은 거죠. 눈에 보이는 것만이 다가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곳 얼마나 사각지대가 많냐 그러면, 이를테면 장애인 돌봄을 하지 않아요. 24시간 누군가가 돌보고 있어야 되는 이런 상황에 처한 사람들도 있고요. 또 우리나라는 기업이 다단계 구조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원청은 잘 안 굴러가면은 하청의 납품을 잘 안 받습니다. 일이 끊겨버린 거예요. 이런 어떤 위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한 제도를 만들자는 것이고요. 현실이 어려우니 노동자들, 서민들, 중소상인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원을 하는 것이죠.
노동법에 대해서는 항상 약간 지지하는 편이긴 한데 구체적으로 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중대재해처벌법, 일명 기업살인처벌법이라고 하는데, 현대중공업만 하더라도 연간 보면 8명에서 10명 정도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중대재해가 반복되는 데 대해서는 제재와 처벌을 강화하자는 것이거든요. 원청 책임법을 만들어 가지고 원청에서 임금을 먼저 하청업체에 줄 수 있도록 법을 만들어서 이 문제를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
모든 국회의원들이 한 번씩 이걸 하더라고요. 특권 폐지. 하지만 된 적이 없잖아요. 스스로가 자기 특권을 내려놓기 쉽지 않잖아요. 모든 국민이 다. 근데 특히 국회의원들은 이거 안 할 것 같은데요.
20대 국회에서도 특권 폐지 특별위원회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단 한 가지도 개선된 점이 없는 거죠. 그래서 국민들의 힘으로 이것을 해야 된다. 국회의원들은 본인이 한 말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안 집니다. 면책 특권이 있기 때문에 법적 제재를 받지 않는다는 이유로 자기 할 말을 다 하고, 때로는 가짜, 거짓말 이런 것도 막 해도 국민들을 현혹하고 있는 거죠. 또 임금, 제가 받고 있긴 한데 정말 국민들한테 미안할 정도입니다. 최저임금이 180만 정도 채 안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의원들은 그 한 5배 되는 1,000만 원 이상을 받아가요. 구속이 되어 있어도 일을 하지 않아도 월급은 그대로 받아간다는 것이지요.
이게 현실 가능성이 있을까요?
지금 국민의 요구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동구에서 국회의원 특권 폐지를 위한 국민 발안위원을 모집을 했는데 보름 만에 10,000명 이상이 서명을 했어요. 국민들 스스로가 힘으로 국회의원들의 특권을 내려놓게 만드는 과정으로 갈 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질문은 미리 <laughs> 말씀을 드리면 기분이 썩 좋지 않을 것 같은 이분들도 그거니까
괜찮아요.
행동 뭐 했다고 있나 뭐. 이사 한다고 뭐 되는 게 이게 정권 바뀌 뒤바뀌어지고 있는데 이게 되냐고. 말로 뭐 한다 한다고 다 내세우고 행동도 안 하면서 말뿐이야 말뿐 이게도.
공약이 이제 말뿐이다.
정치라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되게 불신이 많고 쳐다보기도 싫다, 고개를 절레드는 현실 앞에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선거 때마다 떡볶이 어묵 물고 사진 찍으면서 노동자 서민을 위해서 뭘 하겠다 하지만은 국회 들어가면 생각이 바뀌는, 늘 힘 있는 사람들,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모습에 진절머리가 나는 발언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동구를 위해서 내가 이런 일은 했다.
2016년도에 제가 당선이 됐을 때 전반적으로 조선산업은 위기였어요. 모든 정부 관계자들은 조선산업은 위기이자 사양산업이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많은 조선 전문가들을 만나서 토론하고 토론의 결과로서 만들어낸 게 미래에 또 산업을 고도화한다면 동력이 있는 산업이다. 이것을 만들어내는 데만 한 1년 이상 걸렸던 것 같아요. 한 1,600억 들어가지고 자율운항 선박센터도 짓고 조선산업을 고도화하기 위한 작업들을 하는 것, 이게 가장 컸다고 생각하고요. 예.
조선업이 지는 해가 아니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요분 생각은 조금 다르시더라고요.
결국은 조선소 일하는 사람들은 조선소 일하고 나가면 다시 안 들어와요. 그냥 조선소가 미래가 이제 발전이 없거든. 끝이요. 안 보이거든. 세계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동구에 새로운 산업을 만들어 보자 하는데 갑자기 새로운 산업이 만들어지나요? 그렇게 어려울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장 해야 되는 거는 조선산업을 다양화하고 다각화하고 고도화해가지고 조선산업을 성장 발전시켜 가는 가운데 새로운 산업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공약 보면은 거의 다 일하시는 분들의 남성에 대한 그런 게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집에서 뭐 육아하는 엄마들이나 그분들이 이분을 뽑아야 할 필요성을 느낄 만한 그런 공약은 잘.
20대 국회에서도 발의를 했지만 육아보험법을 꼭 만들어야 된다. 우리나라는 저출산 시대에 접어들어가 있잖아요. 아이를 낳지 않는 게 아니라 낳을 수 있는 환경이 안 만들어져 있어요. 환경이 좋아야 머물게 되는데 육아도 있고 교육도 있고 놀이도 있고 함께 이렇게 공존하는 마더센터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아이들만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엄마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동네 곳곳에 좀 만들어져서 어른들이 같이 가서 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공간들이 좀 늘어나야 된다.
그래도 김종훈 국회의원은 요번에 보니까 분할 매각할 때 좀 열심히 나서 가지고 동구 주민들한테 좀 힘을 좀 실어주는 것 같기는 한데 믿어봐야 안 되겠습니까?
예.
이렇게 느끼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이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은.
이 도시가 머물 수 있는 도시가 아니라 떠나가는 도시가 되고 있어서 대단히 안타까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되면 눈물도 많이 흘렸던 것 같아요. 하루 저녁 서울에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말을 안 해요. 그래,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러니까 한참 있다 얘기를 해요. 내일부터 일 나오지 말라고. 퇴근하는 길에 문자로 통보를 받았대. 그래 술을 먹고 하다가 도대체 내가 가서 아내를 어떻게 볼 거며 우리 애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고 울부짖더라고요. 정말 가까이 있었으면 가서 소주라도 한잔하고 마음이라도 나눠봤을 텐데 그게 너무 힘들어. 예.
눈물이 좀 맺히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정치인이 있으면 뭐예요? 어떤 것도 해결해 줄 수 없는 그런 마음에 너무 미안하고 더 이상 우리 동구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겪지 않았으면 좋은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의 촛불을 들어서 정권도 바뀌었습니다. 정권은 바뀌었는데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졌냐고 묻고 있습니다. 수많은 정치인들은 수많은 공약을 쏟아놓는데 내 삶은, 우리 가정은 왜 이렇게 더 나아지는 게 없느냐고 하고 있습니다. 정치와 행정은 자고로 사람을 살리는 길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곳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얘기하지만 저는 더 아픈 손가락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 챙겨서 모두가 행복한 그런 어떤 세상을 만들어가는 꿈을 꾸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열과성을 다해서 일해 나가겠습니다.